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시는지 밑에서요. 네. 네, 이분이 또 전국 노래자랑 나가셨대요. 그래가 예선 탈락했대요. 그래도 오늘 여기서는 입상하고 싶다는데 박수 주셔야죠. 네. 뭐요, 많이, 많이 준비했어요. 보세요. 요 손녀죠, 손녀. 요 손녀, 요 아들. 동생, 미안해요. 죄송해요. 네. 어리게 봤네. 가면 좋은 거지. 아들 요 있네. 아들 뒤로 돌아. 아들 돌아. <laughs> 아들, 큰 자리 벌리세요. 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해바라기 얼굴이 크니까 해바라기 똑같네. <laughs> 인사 한번 하세요, 어머니. 연세가 왜 됩니까? 몇 학년 몇 반?
8학년 2반.
8학년 1반. 8학년 2반. 지금 얼굴은 42살 같은데. 깜짝 놀랐네.
너무 고맙습니다.
<laughs> 마이크 제대로 딱 대야 돼. 소리 나오려면. 할머니 잘하라고 한번 얘기 한번 하세요.
파이팅!
한국 사람이에요? 파이팅! <laughs> 할머니 사랑해 한번 하시고.
할머니 사랑해요.
고마워요.
그러게 이마에 뽀뽀 해주세요. 할머니 이마에. 이마에 뽀뽀. 마스크 벗고 해. <laughs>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 박수 주시고요. <laughs> 전국 노래자랑 간다. <laughs>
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잘한다. 야요
느낌도 하나요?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좋은 나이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박수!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 몇 등 할 것 같아요? 어머니 몇 등?
뭐 내가 내를 뭐 몇 등 하겠다 하는 거니까 한번
그렇지. 근데 이게 이 가족들이 하는 이 자체가 그냥 좋은 거지.
좋은 거죠.
그러니까 그 참가하는데 의의가 있는 거지. 그리고 사람들은 박수 얼마나 많이 쳤는지 몰라.
예.
고맙습니다. 인사 한번 하세요, 어머니.
고맙습니다.
박수 주셔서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건강 오래 사이소, 어머니.